안녕하세요, 닥터유니입니다. 오늘도 커뮤니티 글과 함께 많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암 수술하신 분들은 간식 어떤 거 드시나요? 저는 3분의 2 절제하고 3년차 되었습니다. 그동안 간식으로 밤, 고구마, 요플레 먹었는데 점점 물립니다. 이게 고구마를 먹는 건지 여물을 씹는 건지 모르겠어요. 과자, 빵 이런 걸 멀리하다 보니까 간식으로 먹을 만한 게 별로 없더라고요. 주로 어떤 걸 드시나요? 저도 주로 밤과 고구마를 먹긴 하는데요. 요즘에는 이것저것 그냥 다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떡도 먹고 오징어도 먹고 과자도 먹고 그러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맞아요. 한동안 맛있게 먹다가 어느 순간 질리네요. 요거트, 사탕, 빵, 오징어, 피자, 고구마, 감자, 과일 다 골고루 먹습니다. 원래 빵 군것질 잘 안 하는데 수술 후에 식사는 소화가 안 되고 간식 위주로 먹게 되네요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떡이랑 찰보리빵, 약밥 요 정도 드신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저도 3년 지났는데 뭐든지 잘 먹습니다. 너무 잘 먹어서 폭식하고 다이어트하고 있습니다. 회랑 감이랑 찹쌀 빼고는 다 먹고 있는데 밀가루는 소화가 좀 안 되네요. 해결 방법은 배화제 구입해서 먹고 소화 안 될 때도 하나씩 먹고 효과 좋습니다. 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 괜찮다고 해서 거의 매일 먹습니다. 너무 걱정 마시고 편한 이들 드세요 하는 분도 계시고요. 소화제를 그냥 늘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 중에 이렇게 체중이 늘면서 문제 되는 분들은 그러시지 마시라고 꼭 말씀을 드려요. 살을 찌우기 위해 약을 먹어가면서 억지로 소화를 시켜서 내가 위장 한계 용량보다 더 많은 양을 억지로 집어넣고 있는 거거든요. 약 자체를 떠나서 그런 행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좋을 리가 없겠죠. 의사 선생님은 왜 괜찮다 그랬을까요? 를 생각해 보면 이게 잘못된 질문을 던졌거나 받아들이는 사람이 그걸 잘못된 의도로 <laughs> 받아들였거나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질문이 암 절제했는데 소화 안 될 때 배화제 먹어도 되나요? 라고 물어봤다면 당연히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러면 환자는 자주 먹어도 되나요? 부작용이 거의 없다시피 한 약이고 치명적인 부작용이 날 상황이 아니라면은 병원에서 만성 복용에 따른 문제가 크지 않은 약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괜찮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겠죠. 환자분이 아, 그럼 자주 먹어도 되니까 나는 이걸 계속 먹으면서 음식을 계속 많이 먹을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무도 잘못하진 않았지만 결론은 잘못 났죠. 질문의 의도는 그거죠. 나는 살이 찔 정도로 많이 먹고 그거를 소화시키기 위해 소화제를 꾸준히 먹는 행위를 반복해도 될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의사가 그래도 됩니다라고 이야기했을 리는 당연히 없었겠죠. <laughs> 절제 후에 3년 정도 지나셨으면은 물론 탄 거라든지 술이라든지 이런 거는 피해야 되겠지만 많이 가릴 필요까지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좀 편하게 드셔도 되기는 해요. 근데 소화제를 먹어가면서까지 살찔 정도의 체중을 늘려가면서 그렇게 드시는 건 좋은 행동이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병원 가서 의사에게 물어볼 때는 왜 그런 질문을 하고 이게 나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의사한테 인식을 시켜주고 질문을 해야지 정확한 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젤로다 복용이 많이 힘든가요? 네, 대장암 4기 복막전이 림프전이로 항암 24차까지 갔고 경구약인 젤로다로 바꿨는데 젤로다로 바뀌고 2차 만에 식사도 거의 못하고 조금만 먹어도 토하기를 반복합니다. 이제는 하체가 붓긴 했는데 붓기도 젤로다 부작용에 해당이 되는가요? 너무 궁금합니다. 식사 못할 때 어떻게 하시고 걷는 것도 힘들어서 산책 정도는 시키려고 하는데 통증 때문에도 힘들어하네요. 이런 경우 방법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5종류 항암제를 써봤는데 그 중에서 젤로다가 부작용이 제일 심했어요. 식사를 전혀 못해서 가정간호를 의뢰했고요. 젤로다 하면서 설사 부작용이 심하게 와갖고 가정간호쌤 오셔서 주기적으로 영양제 맞고 있습니다. 또 한 분은 손발까짐도 심하고 약이 커서 먹기도 안 좋고 휴약기도 짧아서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붓기는 림프순환이 안 돼서 붓는 것 같은데 림프 마사지 검색해 보시기를 바래요. 효과 있어요. 항암든 다른 약이든 먹어서 소화기 쪽 부작용 오는 것들 있죠. 뭐 토한다든지 설사한다든지 위장관 쪽으로 문제 일으키는 종류의 부작용들은 붓는 거를 동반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붓는 거는 올 수 있는데 이 정도 되시면은 병원에 계시면서 치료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앞에 24차까지 항암을 하셨으면은 몸 상태가 아무리 좋아도 일정 이하일 텐데 거기에다가 못 먹기까지 시작하면은 큰일입니다. 그리고 뭐 진토제나 다른 대처가 필요한 상태로 보여요. 일단 병원 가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다못해 영양제라도 많이 맞으셔야 될 것 같아요. 무알콜 맥주 이래도 되나요? 지금 대장암 2기고 수술받은 지 2달 지났습니다. 항암은 안 하고 있고요. 무알콜 맥주는 먹어도 되나요? 매일 먹던 술, 담배는 끊었는데 담배 생각은 이제 하나도 안 나는데 술 생각은 가끔 나네요. 조금 더 참으실 수 있으면 맥주 대신 탄산수나 탄산음료를 조금 드셔보세요. 무알콜 맥주도 알코올이 조금 들어있는 것도 있던데 2달 되신 거면은 조금만 더 참아보면 어떨까요? 스스로 퇴원 후 일주일인가쯤 됐을 때 무알콜 맥주 마셨어요. 그냥 술 생각날 때 무알콜 맥주라도 마셔야 스트레스를 덜 받죠. 그런 생각 자체를 하지 마세요. 먹어도 괜찮을까 하는 생각 자체가 스트레스입니다. 또 한 분은 무알콜 0%짜리 있어요. 전 아주 가끔 한 캔씩 마셔요. 또 한 분은 전에는 애주가였는데 지금은 알코올 들어간 술은 하나도 안 땡겨요. 무알콜 맥주 한 잔 정도만 마십니다. 근데 이분이 대장암이 아니라 다른 종류, 뭐 폐암이나 이런 암 종류였다면은 무알콜 맥주 어쩌다 한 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대장암이고 수술받은 지 2달이면은 아직 장이 이제 수술 후 상태에 완전히 뱃속이 적응하지 못했을 시기일 것 같아요. 상태가 물론 적응이 빠른 분들도 계시지만 그런 상황에서 탄산 있는 게 들어가면은 부담이 커요.
배에 가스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무알콜 맥주도 안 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코올이 있든 없든 맥주라는 것 자체가 알코올 외에도 장에 조금 부담되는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장 안 좋으신 분들은 암이 아니더라도 맥주는 드시지 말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요. 알릴까요? 비밀로 할까요? 아버지가 여명이 최대 2달 남았다고 선고받았습니다. 의사랑 저랑 상담했고 아직 아버지에겐 알리지 못했어요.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가고 있어요. 알려드리고 스스로 마음을 정리할 수 있도록 해야 할까요? 왠지 알려드리면 포기하거나 평소 해오신 말들로 보면 나쁜 마음을 먹을 것 같아서요. 그래서 그냥 알려드리고 싶지 않은데 그러면 후회할까요? 정리라도 하실 시간을 드려야 하지 않을까요? 제 경험으로는 알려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병원에서 현재 몸이 많이 허약하셔서 좀 더 몸을 만들고 다시 항암을 시작하자고 해서 잠시 집이나 요양병원에서 체력을 기르자는 식으로 말씀드려보고 하는 게 어떨까요? 아직 모릅니다. 병원에서 기한 통보받고 몇 년 더 넘게 생존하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부디 희망 잃지 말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한 분은 저도 이런 고민이 있었는데 쉽게 말이 안 나와요. 결국엔 얘기하긴 했다고 하시네요. 이거는 정답이 없는 문제긴 하지만 저 같으면 이야기 드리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 정도 상황이면. 아주 초기 암이고 수술 정도 해서 별 문제 없이 그 뒤에 내가 암이었다는 사실을 모르고도 살 수 있는 상태라면 이야기를 안 하고 넘어가는 게 좋게 끝나는 경우도 봤어요. 근데 여명 2달 선고를 받았다는 거는 정리할 시간이 촉박해요. 의사가 2달 얘기했다는 거 보면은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신 거고, 그러면은 분명히 본인이 알아야 된다고 봐요. 그래야 뭔가 정리할 게 있으면 하고 준비할 게 있으면 하죠. 거꾸로 내가 환자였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2달 남았다는 사실을 남들이 나에게 숨기면 굉장한 배신감을 가질 것 같아요. 이거는 환자 본인이 선택해야지 아무리 가족이어도 그러면은 안 되지 않을까 생각은 되는데, 각자 처하신 상황이 있으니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누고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